번이요. 이제 이 식이 이런 조건이 주어졌다라고 생각하면 한번 요 조건에 따라 생각을 해보자. limit를 취하는데 x가 무한대로 가잖아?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만 빠지겠죠. 그래서 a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올 텐데 얘가 삼분의 일이다. 그러니까 a는 삼이다. 이게 뭐 요건 간단히 나오겠지. 근데 문제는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인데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무한대가 나와. 그러면 얘가 뭐 약분이 되나? 마이너스 일 나오면 얘는 상수값이 나오죠. 그러니까 일, 삼, 이, 그러니까 뭐 몇이야? 육 나오나? 근데 분자가 육 나오는데 얘가 무한대 가려면 얘가 뭘로 가야 돼요? 얘가 영으로 가면 돼요. 영분의 영분의 숫자, 영분의 일, 뭐 이런 애들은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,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분모가 영으로 가는구나 라는 걸 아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이미 삼을 넣었으니까, 어, 그러니까 a를 구했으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, 아, 플러스 bx 플러스 c 라는 식이 있으면, c라는 식이 있으면 얘는 어, x, 이 식의 인수 중에 하나가 x 플러스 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죠? 네. 자, 그 다음에 또 이번에 x가 오로 갈 때도 무한대로 가는 거죠. 그럼 얘 또한 아, 얘를 무한대로 만드는 거니까, 왜냐면 오, 오, 이십오, 오, 삼십오 뭐 해봤자 이게 영으로 가진 않잖아. 뭘로 가지 않고 숫자로 나오니까 얘도 무한대분의, 아니 영분의 숫자 이렇게 생각해서 얘 인수도 인수 중에 하나가 엑스 마이너스 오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근데 이제 삼이라는 계수는 뭐 이렇게 앞에다 그냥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. 인수분해식이 이렇게 식을 세워줄 수 있겠네. 그래서 알파 베타를 그냥 얘를 전개해서, 아니 에이비를 아니 비씨를 그냥 얘를 전개해서 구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에다가 삼을 곱하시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고, 이게 b가 마이너스 십이, c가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나오죠. a는 삼. 그래서 요걸 그냥 더하시면 됩니다. 이 조건에서 요것들이 분모를 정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이게 몇이니? 마이너스 이십이, 이십사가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. <clears throat> 네. 네, 그렇습니다.